안녕하세요 여러분. 오늘은 차량에서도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는 차량용 청소기 탑 파이브 제품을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. 차 내부를 깨끗하게 유지하고 싶으신 분들 이 영상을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영상 속 제품 구매 및 자세한 정보는 아래 더보기 설명란을 참고해주세요. 오 위는 샤오미 미지아 차량용 핸디 청소기입니다. 이 제품은 높은 흡입력과 오랜 사용시간을 자랑하며 샤오미의 특유한 슬림하고 세련된 디자인으로 인기를 끌고 있습니다. 사 위는 홈플래닛 휴대용 미니 핸디 무선청소기 가정 차량용입니다. 이 제품은 컴팩트한 디자인으로 어디든지 쉽게 가져다 사용할 수 있으며 강력한 흡입력을 자랑합니다. 삼 위는 BSW 핸디형 무선청소기입니다. 이 제품은 휴대성과 흡입력 모두를 갖춘 모델로 다양한 액세서리와 함께 사용하면 더욱 효과적입니다. 이 위는 홈마블 무선 핸디 진공청소기입니다. 이 제품은 오랜 시간 사용해도 힘 빠지지 않는 흡입력과 사용자 친화적인 디자인으로 많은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. 일 위는 캐치웰 텀블러 다용도 무선 핸디 청소기입니다. 이 제품은 탁월한 성능과 휴대성을 겸비하여 차량 청소를 위한 최적의 선택이 될 것입니다. 다양한 부착물과 함께 제공되어 차량의 모든 구석구석을 깨끗이 청소할 수 있습니다. 이상 오늘은 차량용 청소기 탑 파이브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. 깨끗한 차량 내부가 필요하신 분들이라면 참고하여 가장 적합한 제품을 찾으시길 바랍니다. 더 많은 제품 리뷰와 정보를 원하신다면 이 채널을 구독하고 좋아요를 눌러주세요. 알림 설정을 통해 더 많은 정보를 빠르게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. 다음에는 또 다른 유용한 제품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. 모두 안녕히 계세요.